백스윙 때 방금 한 것처럼 어깨로 밀어내면서 왼팔 쫙 뻗어내면서 몸 오른쪽 가거나 아니면 오른팔로 당기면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어깨 힘 빼고 승모근 힘 빼고 어. 어깨로 밀어내려고 그러니까 승모근에 힘이 잔뜩 들어가 있으니까 백스윙이 잘못되는 거야. 승모근에 힘 탁 풀고 몸통, 코어만 오른쪽으로 비틀면은 비틀어짐에 의해서 얘가 쭉 밀려나 이렇게. 그때 코킹만 딱 만들어주면은 depth도 유지되고 몸도 좌우 밀림 없이 안정적인 백스윙이 나와. 그럼 그때 다운스윙은 마찬가지로 얘를 비틀어줄 건데 비틀어줄 때 무릎이 펴지면서 어디로? 앞으로 펴지는 게 아니라 뒤로 펴지는 거야, 무릎이. 양발 뒤꿈치 쪽으로 무릎이 펴지면서 허리를 비틀어주면은 얘가 이렇게 떨어져. 어, 그때 넘겨주면 되는 거야, 이렇게. 그러면 딱 잡힌 상태에서 스윙이 나오고 클럽이 넘어가면 힘이 저쪽으로 사용이 되잖아. 그러니까 딸려가, 체중이 이렇게. 그러면서 마지막에 체중이 왼발에 딱 실리는 스윙이 나오는 거야. 칠 때는 중앙에 잡힌 상태에서 임팩트 만들어주고 마지막에 넘어가면서 피니쉬.